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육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북측 최고 지도자가 남한 땅을 밟았습니다. 이천십팔 남북 정상회담이 판문점 남측 지역인 평화의 집에서 열렸는데요. 전 세계가 집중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북핵 문제가 정식 의제가 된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음 달 중순 한미 정상회담에 이어 늦어도 유월 초에는 북한과 미국의 만남이 이어집니다. 휴전협정이 종전협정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법원이 또다시 다카 폐지는 불법이라고 판결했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연방법원이 불법 체류 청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인 다카를 폐지하려는 트럼프 행정부 방침에 또다시 제동을 걸었습니다. 워싱턴 연방지방법원 존 베이츠 판사는 흑인 인권단체 엔에이에이씨피와 마이크로소프트, 프린스턴 대학이 제기한 소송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방침은 사실상 설명이 되지 않고 불규칙적이라고 판단된다며 다카 폐지 방침을 불법이라고 판시했습니다. 베이츠 판사의 판결에 따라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내 약 칠십만 명으로 추산되는 일명 드리머들의 프로그램 갱신 신청을 계속 허용해야 하고 신규 신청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또 이번 판결에는 오백 달러에 가까운 다카 신청 수수료가 없거나 체류 지위가 드러나는 것을 걱정하는 드리머를 보호하는 내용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도 트럼프 행정부의 다카 폐지 방침을 무효화하는 판결이 두 번 있었지만 이번 베이츠 판사의 판결이 가장 광범위하고 강력하다는 것이 주류 언론의 분석입니다. 베이츠 판사는 이번 판결에 대해 구십 일의 유예 기간을 두고 국토안보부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번 판결 내용을 검토 중이지만 국경을 지키고 법 집행을 위해 다카를 폐지해야 한다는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Again today. Uh, he has been called hero in the sense that he was so clear, so dedicated to talk about early days of administration.
KBN NEWS 지한샘입니다.
People didn't
뉴욕 뉴저지에서 불체자 기습 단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 불법 체류자, 단순 교통법 위반 등으로 추방되는 경우가 급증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벌이는 Secure Community 프로그램의 부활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로컬 경찰이 이민단속국과 연계 활동을 벌이는 Secure Community 프로그램이 부활된 지난해 교통법 위반으로 추방된 경우가 급증했습니다. 시라큐스 대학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Secure Community 프로그램이 다시 시행된 지난해 이월부터 시월까지 음주운전을 제외한 교통법 위반으로 추방된 경우는 이천삼백육십사 건으로 이천십육 년보다 칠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ecure Community 프로그램은 경찰에 체포된 사람의 지문 등 정보를 연방정부 데이터에 조회한 후 추방 대상일 경우 아이씨에 인계하는 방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바마 행정부 시절 대부분의 지역에서 중범죄자 단속에 집중하는 우선 추방 프로그램으로 대체됐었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부활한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추방 건수와 사유별 추방 건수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 반면 교통법 위반의 경우에만 추방 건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한편 이천팔 년 Secure Community 프로그램이 시행된 이후부터 지난해 시월까지 이를 통해 추방된 이민자는 총 오십칠만 이천사십삼 명이었으며 그 가운데 한인은 사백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과 없이 추방된 한인이 백십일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음주운전이 스물여덟 명, 성매매 스물다섯 명 등이었으며 교통법 위반은 다섯 명이었습니다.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무분별한 아이씨의 이민자 단속에 경고하며 이민자를 보호하는 강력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모든 뉴욕주 정부 시설에서 아이씨 요원이 영장 없이는 이민자를 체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는 어제 법원 등 주정부 시설에서의 이민자 체포에 제한을 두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행정명령은 지난해 발동한 행정명령을 보강하는 내용으로 주정부 시설 내에서 이민자를 체포할 경우에는 반드시 법원의 영장이나 명령을 갖추도록 했습니다. 지난해 행정명령에서는 주정부 공무원들에게 공무수행 과정에서 불필요한 신분 확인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이와 함께 아이씨에 서한을 보내 무분별하고 위헌적인 이민 단속을 중단하도록 요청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아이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최근 아이씨 요원들이 주내 농장들을 잇따라 급습함에 따라 수천 명의 이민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농산물 생산 차질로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는 업계의 불만에 따른 것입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또 이민자 법률 지원 서비스 확충을 위해 새 예산안에 무료 법률 서비스인 Liberty Defense Project 예산 천만 달러를 추가로 배정하도록 했습니다.
공화당의 벽에 부딪혀왔던 드림 액트 법안이 끝내 좌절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할 가능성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올해도 뉴욕주 불법 체류 대학생들에게 학비를 지원하는 드림액트 법안이 무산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민주당의 심차 펠더 뉴욕주 상원의원이 성명을 통해 남은 임기 동안 공화당의 다수당 유지를 보장하겠다며 공화당과의 협력을 선언했습니다. 따라서 이십사 일 실시된 보궐선거의 결과와 상관없이 민주당의 다수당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현재 주 상원 전체 의원수 예순세 석 가운데 공화당이 서른한 석, 민주당이 서른 석으로 만약 민주당이 이십사 일 실시된 보궐선거 두 곳에서 모두 승리했을 경우 다수당 지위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할 경우 그동안 수년에 걸쳐 공화당 벽에 부딪혀 번번이 무산됐던 뉴욕주 드림 법안이 쉽게 통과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민주당 의원으로 선출된 펠더 의원은 그동안 공화당과 협조해왔습니다.
퀸즈 지역 거주 한인 노인 중 약 십만 명이 노인 아파트에 거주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인 아파트 부족으로 입주가 어려워서인데요. 민권센터는 노인 아파트 신청 재개를 개선하는 청원서를 뉴욕시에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한샘 기자입니다.
백 세 시대를 바라보는 현재 노년층 비율이 급등하면서 노인 아파트를 분양받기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보입니다. 민권센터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민권센터가 자체적으로 진행한 노인아파트 관련 설문조사 내용을 발표하고 노인아파트 부족 현상의 문제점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Uh, and we know that we have um, we know that especially with uh, the high percentage of for our seniors to have to navigate.
현재 노인아파트 신청 체계와 그리고 현재 그 상존하는 노인아파트의 그 공급 현황 등에서 심각한 문제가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향후 민권센터는 이 노인아파트 문제를 중요한 그 지역사회 이슈로 선정하고 계속 캠페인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민권센터가 뉴욕 퀸즈 지역 한인 노년층 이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오직 십 퍼센트만이 현재 노인 아파트에서 주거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전체 삼분의 일이 넘는 비율의 노년층이 자녀와 함께 거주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들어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인데
전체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노년층 주민들의 연 가계소득이 삼만 오천 불 이하로 이 중 이십 퍼센트는 만 불 이하의 빈곤선 이하 수준의 소득에 불과해 노인 아파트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턱없이 부족한 노인 아파트 수와 너무나도 복잡한 노인 아파트 신청 체계라고 민권센터는 진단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노년층 주민들이 복수의 노인 아파트 신청을 제출했다고 밝혔지만 짧게는 이 년에서 육 년 이상까지 노인 아파트 측의 답변을 듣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기서 이제 노인 아파트를 신청하게 되면은 최소 삼 년, 오 년, 많게는 십 년까지 지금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아시겠지만 시니어분들은 지금 현재, 어, 지금 연세들이 굉장히 높으십니다. 어, 그러한 상황에서 오 년, 십 년을 기다리라는 거는 그분들한테는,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인 겁니다.
민권센터는 지난 이 년 전부터 노인 아파트 캠페인을 진행하고 뉴욕시 노인 아파트 신청체계 개선 청원서와 함께 받은 삼천팔십 명의 서명을 뉴욕 주택국가 노인국으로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모든 걸 다
청원서에는 노인 아파트 분양 절차나 과정의 투명성, 다양한 언어 서비스, 신청 양식의 통일 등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타깝게도
KBN NEWS 지한샘입니다.
개선된 점이 하나.
뉴욕 한인 이민사 박물관이 운영하고 있는 요리교실에서 두 번째 클래스가 열렸습니다. 한인 이 세, 삼 세들뿐 아니라 한식에 관심이 있는 타인종 그리고 한인 입양인들이 참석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한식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해 시작된 뉴욕 한인 이민사 박물관 무료 쿠킹 클래스가 어제 저녁 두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준비된 음식은 삼계탕과 부추김치, 미국인들이 자주 먹지 않는 도라지, 부추 등 생소한 재료들과 준비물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생닭의 속을 채우는 과정을 차근차근 설명하자 클래스에 참석한 학생들은 종이에 메모를 하거나 동영상을 촬영하며 수업에 열중합니다.
박물관에서 우리 문화를 어, 열 이렇게 음, 알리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cooking class로 한국의 맛을 갖다가 배워드리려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삼계탕이 보글보글 끓어가고 새콤달콤한 부추김치가 완성되자 쿠킹 클래스는 요리를 시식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날 쿠킹 클래스에는 한식에 관심이 많지만 주변에서 쉽게 접할 방법이 없는 타인종이나 한인 이민 이, 삼 세, 그리고 한인 입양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삼계탕을 처음 접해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금세 한 그릇을 비워냅니다.
Oh, food was very, very good. Uh, they were very, they did a great job because they made the food ahead of time. So, um, you know, they showed us how to do it, but then they had another batch that was already made and it was very tasty.
뉴욕 한인 이민사 박물관 한식 쿠킹 클래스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맨해튼 뉴욕 한인회 이민사 박물관에서 진행되며 참석을 위해서는 뉴욕 한인회 사무국으로 예약하면 됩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뉴저지 한인 밀집 지역을 포함한 열여섯 개 뉴저지 트랜짓 노선에 버스가 증편됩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와 케빈 콜벳 뉴저지 트랜짓 대표가 이십삼 일 뉴저지주의 만성적인 버스 좌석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십구 회계연도에 이억 사천이백만 달러를 트랜짓 추가 지원 예산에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머피 주지사는 만원 버스와 잦은 버스 연착 문제에 대한 주민들의 불만을 수용해 버스를 증편하고 버스 운전기사 사십 명을 추가 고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증편되는 버스 노선은 포트리, 잉글우드 클립스, 에지워터 등 뉴저지 한인 밀집 지역과 맨하탄을 오가는 뉴저지 트랜짓 백오십육 번과 백오십팔 번, 백오십구 번 등입니다. 이 밖에도 호보큰 지역 백이십육 번, 저지시티와 유니온시티, 맨하탄을 잇는 백이십삼 번과 유니온 카운티의 백십삼 번, 백십사 번이 포함됐습니다.
뉴저지주 한인 밀집 학군을 포함한 대부분의 학군이 주정부의 지원금이 크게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군에 대한 주정부 지원금 부족은 재산세 인상으로 이어져 주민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뉴저지 주의회 입법서비스실이 이십삼 일 뉴저지 전체 학군 중 칠십 퍼센트가 지원금 부족에 시달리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머피 주지사는 이천십칠 이천십팔 학년도보다 학군 대상 주정부 지원금을 총 이억 팔천사백만 달러 증액하겠다고 밝힌 바 있지만 증액에도 불구하고 학교 지원 개혁법에 근거한 학군별 지원금을 산출한 결과 부족액이 이십억 달러가 넘는다고 의회 입법서비스실은 지적했습니다. 뉴저지 최대 한인 밀집 학군인 팰리세이즈 파크의 경우 이천십팔 이천십구 학년도 주정부 지원금 배정액이 백구십구만 오천구백이십삼 달러인데 이는 십칠만 팔천삼백사십칠 달러 부족한 것입니다. 포트리도 칠십삼만 달러 이상 지원금이 부족하며 리치필드, 레오니아, 테너플라이 등 대다수 한인 밀집 학군에서 주정부 지원금이 부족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주정부 지원금 부족은 재산세 인상으로 이어져 주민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각 학군의 학교 운영 예산은 크게 주정부 지원금과 주민들이 내는 재산세로 이루어지는데 정부 지원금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각 학군은 매년 재산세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버겐 카운티의 지난해 평균 재산세는 만 천오백팔십오 달러로 전국 카운티 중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끊임없이 오바마 케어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폐지를 주장하던 공화당이 오바마 케어 폐지에 난항을 거듭하면서 최근에는 그 폐지 주장마저 시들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본인부터 입장 변화를 드러냈고 트럼프 케어는 계획대로 진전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중간 선거를 앞두고 오바마 케어에 대한 여론 변화에 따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KBN NEWS 주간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